네, 안녕하세요. 중고차황정민 박승건 팀장입니다. 오늘은 뭐 <clears throat> 매입이에요. 저한테 이제 차량을 구매하셨는데 사실 때는 좀 차가 필요하셨는데 차를 이제 필요가 없으셔갖고 다시 이제 진천에서 오신 고객님인데 매입하러 와갖고 제가 좀 좋은 가격으로 매입했습니다. GLC 220D 4메틱 차량이고요. 색상은 다크 블루. 18년식 5만 킬로. 고객님께서 <clears throat> 사가실 때 이제 상품화가 다 된 거 사가셨는데, 외관 상태가 깨끗해요. 그래서 지금 바로 <clears throat> 주말에는 이제 성능장이 안 하니까 지금 내려가서 성능 맡기고 광택이랑 <clears throat> 실내 세차하고 바로 사진 찍어서 상품화할 예정입니다. 그래갖고 이제 다음 영상은 바로 성능장으로 이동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벤츠 GLC 차량의 뭐 실내는 비슷해요. 여기 내비 있고, 계기판 있고, center fascia 조크 부분. 실내는 전체적으로 이제 브라운 시트라서 다크 블루의 브라운 시트 좀 찾기 힘든데 이거 좀 괜찮아요. 실내는 거의 기존에 하셨던 거랑 비슷하다고 보시면 돼요.